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자 인사드립니다. 실내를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이번 편에 나오게 됐어요. 보시다시피 옵션이 좋아요.
이게 카니발 중에서도 하이리무진.
네.
하이리무진은 이렇게 천정이 더 높게 돼 있어요.
네. 아, 천정이 보다시피 엄청 넓고요.
예, 하이리무진의 구인승, 거기다가 이제 가솔린 엔진이 들어간 최고급 풀옵션 모델입니다.
일단 풀옵션 모델인 만큼 가죽도 그 색깔로, 네, 화사하고 보기가 좋습니다.
화사하게 보기가 좋잖아, 그지?
일단은 보면은 리무진이잖아요.
그렇지.
리무진이니까 음. 모니터가 바로 눈에 띄어요. 차주분께서 여기에 아, 크롬캐스트 에이치디엠아이에 연결하기만 하면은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뭐 스마트 티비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걸 넣어놨어요.
그러면 이 안에서 뭐 인터넷이나 요런 저런 게 다 되는 거네.
네, 그렇죠. 여기 그래서 보시면은 유튜브 키즈 이런 것도 이렇게 틀어서 나오겠죠.
음.
지금 크롬캐스트는 따로 사서, 따로 사서 추가로 그 싸제로 단 거고요.
이건 그럼 옵션으로 단 거. 아, 따로 사서. 에. 이거 엥 소리 나는 게 공기청정기.
네. 아, 이게 공기청정기가 사운드가 좀 시끄럽긴 하네요.
음, 시끄럽긴 한데 공간 활용을 참 잘했더라고. 의자 뒤에 바로 붙여가지고.
그렇게 운전석 뒤는 이게 없어요.
어,
여기에 평평하고 없고, 어, 제가 좋아하는 그물이 있네요. 어, 그물, 어, 근데 그물이 있는데, 아, 여기 안에 보시면은 여기 안에 천이 하나 더 덧대져 있어가지고 완전 그물로만 돼 있는 게 아니에요.
음.
그물로는 그냥 신축성을 주기 위해서 덧댄 느낌이고, 여기에는 따로 공기청정기가 안 붙어 있고 뒷좌석에도 뭐 그런 게 없고, 여기 한쪽에만 공기청정기가 있어서 얘가 최대한 열심히 돌아가면은 이런 식으로 색깔도 바뀝니다. 공기 정화질에 의해서.
지금 이제 카시트가 있어요.
네.
카시트가 이 열, 삼 열 다 들어가 있는데 아이소픽스가 의자마다 설치가 돼 있어서 어린 자녀분이 있는 집은 카시트 설치가 좀 용이하겠어.
네. 어, 기아에서 이런 걸 신경 써서 했다고 볼 수 있겠죠.
뒷좌석을 위한 컵홀더 두 개 있고요.
네.
뭐 리모컨 꽂이로 지금 쓰고 있네요. 예.
리모컨 꽂이대.
자, 그리고 위에 보면 이상한 저 버튼이 하나 있어.
네. 아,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?
음, 어.
이게, 어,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음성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
어.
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면은 음성 인식돼서 뭐 우리 내비게이션에 얘기하는 것처럼 뭐 그런 용도로 쓸 수 있는 거라고 하는데,
그래. 그리고 음성 제어도 된다고 하더라고.
네.
뭐 예를 들어서 가는데 창문 좀 열어줘, 라디오 좀 틀어줘, 뭐 이런 거. 그렇게 음성 인식을 해야 되는데, 근데 아빠 볼 때 너무 높이 달리는 것 같아.
음. 그쵸. 제가 아까 하려고 했던 말이 그거예요. 안, 안 닿아요.
안다.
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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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닿, 안, 안 돼. 이렇게 해서 이렇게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어,
<laughs> 이렇게 해서 이렇게. 만약에 벨트까지 메고 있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.
아, 좀 불편하네.
아, 이런 거는 여기 좀 버튼을 놔뒀으면.
그쪽이나 이쪽이나 좀 어디 손쉽게 닿을 수 있는 그런 자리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,
네. 네. 좀 아쉬운데 그거를 좀 상쇄시켜줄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어떤 게?
디자인적으로. 여기 보세요. 여기 리모컨이 이렇게 있는데 리모컨에서
음,
자, 보이십니까?
오, 오, 불 들어왔다.
와, 조명이 은은하게 지금 들어오죠.
오, 카니발의 맛은 또 이거지.
Ambient 느낌. 여기, 여기서 지금 이제 마이크 들고 노래도 될 것 같아요.
그렇지.
근데 여기서 아쉽잖아요.
미러볼이 없네.
더 밝게 해야 돼. 와, 이거죠.
또 가운데 불 들어와.
이게 너무 멋있지, 이쁘지 않나요?
그러네.
네.
아, 요게 괜찮네요. 그러면 일어나서 춤을 추고 싶다.
이게, 음. 자, 제가 한번 일어나 볼게요. 자. 자, <laughs> 자, 어.
백칠십팔이 서면은 구부정하게 좀 섭니다. 근데 애기들은 한 백사십 정도, 백오십 정도는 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애기, 애기들은 충분히 한 번씩 일어났다 앉았다 할 수 있는 정도의 느낌으로 공간이 뚫려 있고요, 전고가.
예. 예.
그리고 좀 특이한 게 여기 리모컨을 계속 들고 하고 있네.
예.
여기 에어컨 나오는 송풍구, 이 부분이 무풍이 된대요.
송풍구.
원래는 이게 그 무풍이 지원이 안 됐는데 이번 이 모델부터 무풍이 지원되기 시작해서 옵션을 이렇게 다셨다고 합니다.
음. 음.
이 위쪽 천장 공간에 대해서 좀 얘기할 게 너무 많아요. 이것도 뭘까?
뭐, 뭐야, 튀어나오네?
자, 이게 독서를 위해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게 좌석이 많잖아요.
그래. 그렇지.
좌석이 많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거나 했을 때 나 혼자서 뭔가 너무 어두워, 책을 보고 싶어, 아니면 뭔가 일을 해야 돼.
음. 음. 음.
그러면은 이렇게 눌러서 뭔가를 이렇게 합니다.
어. 쟤 뽑히는 건 아니지?
전좌석마다 다 있어요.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. 개인 라이트죠. 그러니까 약간 비행기를 탄 느낌을 줘요.
개인 조명이네요. 예.
여기에 컨트롤 패널이 있어요. 뒷자리에 에어컨 바람이나 on off, auto, 바람 세기, 온도 이런 걸 조절할 수 있게 여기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요.
음, 음.
와, 이게 카니발이라서 이게 가능합니다. 크잖아요, 차가.
그렇지.
그랜저 이거 있어요?
없죠?
패널 있어요?
없죠?
없잖아요.
예.
카니발이니까 가능합니다.
예.
사주세요. 많으신 분들이 궁금하실 C 포지션.
음.
근데 사실 이런 크기의 C 포지션을 따지는 게 맞냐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, 그래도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앉아볼게요. 이게 전동으로 돼 있고요. 그냥 바로 앉았을 때는 편안한데요. 등받이가 깊게 들어가 있는 느낌도 아니고 그냥 무난한 느낌? 나 그냥 차 타고 있다 이 느낌이고.
일 열, 이 열, 삼 열까지도 저 정도 편하게 포지션을 잡고도 충분히 여러 명이 편안하게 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 한 뒤에, 뒤에만 앉아볼까요? 자, 앞열은 이렇게 좀 무난하게 앉을 수 있고, 뒷열이 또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. 뒷열을 좀 가보면 이거는 수동입니다. 수동으로 이렇게 조절을 해서 뒤에 짐이 없다고 할 경우에 이렇게 편안하게 하면은
다리가 그래도 뭐 뻗는 데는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?
아, 좋은데요? 뒷자리는 트렁크도 제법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트렁크에 짐이 없다고 하면은 이렇게 좀 자유롭게 뒤로 이렇게 당겨서 여기까지 당겨지네요. 여기 당겨서 잠을 좀 편안하게 잘 수 있을 만큼의 착좌감을 보여줍니다.
개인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커튼이 이제 창문마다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순정으로 다 달려 있는 거예요.
음. 아, 이게 순정이죠? 아, 전 맨 처음 이거 봤을 때 어, 좀 고급감이 있네? 그래서 애프터마켓에서 구입을 잘하셨다 했는데 이게 순정이에요.
음.
여기에 유에스비 충전구가 있어요.
아, 뒤쪽에도
이런 유에스비 충전기가 있어요. 그랜저 아이지는 없는.
있어. 뒷자리에 가운데 암레스트 안에
그건 두 개가 아니잖아요. 이거 두 개예요. 여기도 있어요.
두 개 연결하면 돼.
카니발이 넓은 차다. 운전하시는 분은 개인적인 취향이 따르겠지만 좌석에 타가지고 장거리 이동하기에는 넓고 편안하고 좋은 차다 라는 거를 전 느꼈어요. 옵션도 다양하고 이 정도면은 옛날 카니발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발전했다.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게 정말 많네요. 오늘 여기까지 카니발 뒷좌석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드렸고요. 다음에 또 차량 섭외가 되면은 이런 컨텐츠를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유감독의 유자차였고요. 저는 유자,
<laughs> 그거는 처음에 하는 거잖아.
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케어!
좋아요. 부탁.
유자 유자 유자차.
지금 백구십이 서면은 꾸부정하게, 아, 백구십, 아, 백팔, 백, 어, 그럼 누르면은 승무원 오나?
네, 백구십이요? 백칠십팔이에요. 을 줘요. 거짓말이 아니고. 와, 승무원하고 같이 타면 아, 정신 차려. <laughs> 하여튼 아니 아빠 왜 그랜저 샀어요? 아니 그랜저 왜 샀어?
카니발 타면은 가족끼리 멀어지잖아.
아.